이 점 일 도, 이 점 일 점 구 도, 이게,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더 내려간다. 더 내려가네.
일 점 칠 도, 일 점 오 도. <laughs>
아니, 손 어떤 데 밖에 한여름에 나가면 십칠 도 손 시려워요.
춥지? 그 춥다니까.
일 점 삼 도까지 떨어지는데 지금 일 점 사.
일 점 사 도, 일 점 사 도. 음. 싼타페 dm 십사 년식이지. 십사, 십삼 년식.
십삼 년식.
이거 저희 육 개월 전에 삼 종 세트 하고요. 어, 일 년 전에 에어컨 플러싱 했는데 오늘은 엔진오일하고, 어, 엔진오일 퍼펙트 세척하고 코팅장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차주분이 아, 에어컨이 너무 잘 나와요 하면서, 어?
좀 또 떨어지네.
그래서, 어, 그렇지.
뭔가 컴프레셔 돌아가는 거? 쫙 떨어지네.
아, 떨어졌다 붙었다 합니다.
예.
음.
일 점 팔 도까지, 일 점 칠, 일 점 육, 오.
음. 아, 어, 일 점 사. 너무 잘, 어, 어, 너무 잘 나와요.
일, 일 년 됐는데. <laughs> 잘 나오네, 아직.
어, 어디서 시공해놨는지 마음에 드네. 살아있네 아직까지. 예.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어, 그거 한다고 에어컨 냉기가 너무 잘 나오는데 몇 도까지 떨어지는지 궁금하다고 온도계 좀 한번 대보시면 안 됩니까? 그래가지고 시동 걸어놨다 보니 뭐 이 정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건강할 때 건강 지키라고 이 차도 지금 그래도 삼 종 세트 했지, 그 다음에 에어컨 했지, 그 다음에 오일도 오늘 깨끗하게 교환했지, 그 다음에 코팅제까지 한 개 넣었지. 그러니까 뭐든지 관리하는 차들은 훨 좋아집니다. 이것도 리어 에어컨, 듀얼 에어컨이건 이 차는. 그래서 뒤쪽 에어컨 쓰지 말고 앞에만 쓰는 게 훨 시원합니다. 훨 시원해.
어, 떨어지네.
음. 훨 시원해. 음. 그래서 지금 문 열어놔서 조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겁니다. 또 문을 열어놔서. 음. 그래서 에어컨도 미리미리 보시고, 오늘도 미리 뭐 에어컨 고장났다고 전화 오시는데 뭐 금액만 물어보지 마시고, 음. 아니 금액만 물어봐가지고 뭐 될 게 있습니까? 뭐 봐야 알지. 차주분들이 항상 뭐 포타 차주분들, 뭐 봉고쓰리 차주분들 항상 금액만 물어보시는데, 싼 게 비지떡입니다. 싼 게 비지떡. 뭐 어떻게 봤으면 뭐 차도 보여줘, 환자도 안 보여주고 금액 뭐 얘기하시는 분 많거든. 오늘 뭐 세 번이나 전화 왔더라. 예. 그래서 뭐 얼마입니까? 하긴 얼마입니다. 어 그래요. 오늘 끊더라고요. 뭐, 뭐 자기 더 붙지 내가 더 없나 싶어 끊어봤습니다. 저도. 예. 그 뭐 환자도 안 보여주고 뭘, 뭐, 뭐가 고장났는데 얼마 하는데 이러는데, 봉고쓰리하고 포타투는 백만 원 돈 그냥 깨먹습니다. 에어컨 고장나면. 응? 진짜 백만 원 돈. 그 네이버 내 인연한테 물어보세요. 내 인연 대답해라 이 인연. <laughs> 물어보세요. 그게 수두룩하게 나오지. 포터 고장난 것들. 응? 제발 좀 그 고장나기 전에 좀 조금씩 하세요. 뭐 그, 그렇다고 저희 샵에 오라는 것도 아니잖아. 전국에 뭐 고수들, 내보다 더 잘하는 고수들 천지 백가리로 있는데, 예? 그 가셔가지고 에어컨 점검하시라고. 나중에 내가 버스, 버스 타고 그만이 비쌉니까? 이래 소리 하지 말고 좀 제발 좀. 어? 내가 에어컨 중고차 살 때도 그렇고, 어, 봉고쓰리 차시는 분들도 그렇고, 체험에 이런 분들이 보면 쎄까라 도는 차들이 있어. 그런 차들은 필히 해야 돼. 나중에 돼가지고 에어컨 고장나가 폐차시키는 차도 봤습니다. 어, 왜? 차값은 얼마 하는데 에어컨 수리하려니까 씨, 돈이 더 많이 들어가니까 폐차시키 분다 차를.
일 점 사 도. 아, 보여드릴까? 일 점 사 도, 일 점 사, 일 점 사 도, 일 점 육 도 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음? <laughs> 그래서 관리한 만큼 자동차도 과-, 관리한 만큼 자동차도 보답합니다. 차주한테. 응? 오래 탈 수도 있고 얼마든지 오래 탈 수 있어요. 얼마든지 마루도 닳도록 탈 수 있다고. 차주분들이 지겨워서 못 탄다니까. 지겨워서 관리를 안 하니까. 관리 안 한 차들은요, 와보면요 차 소리부터 달라. 딱 느낌이. 근데 금방도 스포티지 R 한 대 그거 저 뭐야 엔진오일 교환했고, 지금도 한 대, 한 대 했고, 두 대 R 이제 두 대 했거든요. 두 개 다 차가 상태가 좋아. 그만큼 관리를 하니까 세척을 돌려가지고 싹 관리해주고 이러니까 그 차주 스포티지 R 차주분은 일 년에 한 두 번 하면 안 됩니까? 이러던데, 어, 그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근데 키로수 맞게 해야 된다고 내가 말씀드렸거든, 사실. 음. 아시겠죠? 그게 맞게 하시고 키로수 맞게 하시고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음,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었어. 뭐 결정은 차주분들이 하셔야지. 뭐 제가 뭐, 뭐 무조건 좋다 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일 년 전에 했는데 이 정도 잘 나오니까, 그죠? 일 년 전에 음. 한번 해주고 나니까. 음. 그러니까 에어컨 무조건 잘 나온다 해서 한 번도, 한 번도 나, 출고돼 가지고 한 번도 에어컨 가스 점검도 안 하고 이런, 이런 차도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에어컨이 너무 잘 나와도 의심해야 된다고. 왜? 너무 잘 나오면 죽을 때가 돼가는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적당히 잘 나와요. 적당히. 그러니까 너무너무 잘 나온 차가 있거든요. 그거 죽을 때가 돼가는 거야. 그런 것도 한번 체크해 봐야 됩니다. 포인트. 그냥 포인트 말씀드립니다.